네, 반갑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10월 3일 국민대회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간에는 전국에서 올라오시는 셔틀버스 안내 방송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와 더불어서 10월 3일 자유통일 주사파 척결을 위한 국민대회는 철야 대회 없이 10월 3일 당일 12시부터 현장에 집결하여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버스 노선 안내 드리겠습니다. 경남 지역입니다. 경남 총괄팀장 이강성 목사님 010-8387-7421번입니다. 서부 최명환 목사님 010-2765-9478번입니다. 남해 정한나 목사님 010-9720-2919번입니다. 거제 유현준 목사님 010-9158-2156번입니다. 통영 장미정 목사님 010-4844-5573번입니다. 고성 김미향 목사님 010-4678-3342번입니다. 진주 김은주 목사님 010-8511-0698번입니다. 김명옥 목사님 010-3810-5849번입니다. 함양 이희창 목사님 010-5506-9356번입니다. 거창 이경용 목사님 010-5391-3777번입니다. 충북 이동준 목사님 010-3796-3203번입니다. 창원 성산 이미숙 목사님 010-3590-4015번입니다. 창원 의창 김인숙 목사님 010-3842-0708번입니다. 진해 정옥기 목사님 010-4871-3875번입니다. 마산 하포 장혜선 목사님 010-6343-2304번입니다. 마산 회원 김기쁨 목사님 010-3921-0098번입니다. 양산 김광복 목사님 010-2620-2896번입니다. 백승길 목사님 010-7167-0091번입니다. 김해 김현미 목사님 010-7164-4829번입니다. 윤혜경 목사님 010-2955-3106번입니다. 밀양 조혜연 목사님 010-7153-7945번입니다. 다음 경북 동부지역 총괄팀장 김국종 목사님 010-9999-6321번입니다. 경산 곽은혜 목사님 010-8005-7575번입니다. 경산 하양 총괄팀장 김국종 목사님 010-9999-6321번입니다. 청도 노승희 목사님 010-2259-8254번입니다. 영천 정명희 목사님 010-9456-8323번입니다.
포항 김비룡 목사님 010-2510-8662번입니다. 경주 정수경 목사님 010-3393-5148번입니다. 의성 군위 청송 영덕 지역입니다. 이용덕 목사님 010-5364-9498번입니다. 이석경 목사님 010-2156-9838번입니다. 경북 서부 총괄팀장 최승택 목사님 010-2334-3355번입니다. 구미갑 전인숙 목사님 010-4996-7894번입니다. 구미을 왜관 양목 북삼 김미옥 목사님 010-6886-8240번입니다. 김천 윤영희 목사님 010-8509-3283번입니다. 상주 신미섭 목사님 010-4733-1949번입니다. 점총도 동일하게 신미섭 목사님입니다. 안동 이준형 목사님 010-2677-7816번입니다. 예천 박경희 목사님 010-3543-9816번입니다. 영주 홍황표 목사님 010-3930-0774번입니다. 풍기 동일합니다. 봉화 박대훈 목사님 010-3300-8016번입니다. 이상 10월 3일 자유통일과 주사파 척결을 위한 천만 국민대회 각 지방에서 계시는 수많은 애국 시민 여러분들의 셔틀버스 안내 방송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서울 경기권에 계시는 분들은 자가 차량이라든지 혹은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광화문 이승만 광장으로 몰수히 나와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상 광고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10월 3일 광화문 이승만 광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